네.
보통은 총게임 같은 거 잘하냐, 배그라던가 서든어택이라던가 많이 했었는데 뭐 항상 서든어택 하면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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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인 경기 영상, 당시 올림픽에서 경기 또 모습이라든가 이제 은메달 목에 걸 때 모습을 보면은 어떠세요?
되게 좀 친구들도 많이 얘기를 하고 제 주변 사람들도 얘기를 하고 뭐 인터넷에 댓글들 많이 얘기했는데 되게 밝아 보였다고 <laughs> 엄청 신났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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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아, 나 실제로도 엄청 밝아 보였어요. 사진으로도 영상으로도 많이 봤지만 이게 특유의 또 깜찍한 포즈도 기억나고 의외로 그런 원래 평소에도 그렇게 사진 자주 찍으세요?
아니요, 이제 뭐 놀러 가고 화장해야 사진 찍지 막 평소에는 많이 안 찍는데 그때 제가 그냥 이 시합이 끝난 게 너무 행복하고 이 메달 딴 거 자체가 너무 좋아서 그냥 진짜 되게 up돼 있었어요.
응, 응. 아, 아, 음, 어, 네,
저도 그렇게 up돼 있는 줄도 몰랐고 제가 막 이렇게 포즈 막 이런 거 한 줄도 몰랐는데 나중에 친구들이 영상 보내주고 캡처한 거 보내주면서 내가 1등보다 더 신났네.
네, 네, 네.
<laughs> 이번에는 무관중이어서 되게 조용했는데 원래는 시끄러워요.
<laughs> 유난히도 아, 더 특히나 아, 원래요?
원래는 남이 사격할 때 막 박수도 치고 막 꽹과리 치고 막 부부젤라 부는 나라도 있고 막 일부러 고함을 지른다던가 이제 그런 게 다 허용이 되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비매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응. 어, 아, 좀 매너가 좀 없는 거 아닌가 그거는? 좀, 네. 음, 음,
왜냐면 이제 사격이 좀 되게 재미없는 종목으로 많이 비춰지잖아요. 좀 경직되고 조용하고 좀 그렇게 비춰지는데 오히려 이렇게 좀 뭔가 생동감 있는 느낌으로 축구도 막 이렇게 같이 응원하면 더 신나고 그러잖아요.
그래요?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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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격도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서. 저는 솔직히 은메달이라고 해서 아쉽다거나 그런 것도 없었고 되게 사실 메달 색깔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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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, 네.
물론 금메달 따면 너무 좋겠죠. 되게 달라지겠죠.
음,
근데 사실 올림픽에 나가서 메달을 따고 싶지만 그 메달이 목적이었다기보다는 이 과정 자체가 나한테 되게 행복한 경험이었으면 좋겠고 이걸 통해서 내가 한층 더 성장했으면 좋겠고 좀 그런 게 더 있었어서 메달의 색깔이라기보다는 내가 아, 이 시합을 잘 마무리했고 내가 충분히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들었어요.
음, 음, 어, 음, 음, 음. 아, 진정한 진짜 진짜 스포츠 정신 거네요, 정말.
총인데요.
오,
이거는 제가 올림픽 때 실제로 쐈던 건 아니고 예비총이에요.
오, 만져봐도 만져놓고서 만져봐도 돼?
네네네네. 만져보셔도 되고. <laughs> 잠시만요.
오, 오.
네.
아, 이제 개인적으로 좀 총을 이렇게 좀 무서워해가지고. 오, 무겁네요? 어? 왜?
생각보다는 무겁죠?
오, 이게 뭐 어떻게 왼손 오른손 이렇게 잡는 거?
네, 오른손을 그 안에 넣으셔야 되는데 손이 좀 작으실 것 같아요.
이렇게 하는 거예요? 이렇게. 예, 예.
이게 선수마다 다 커스텀을 하는 거여서 손잡이를 제 손에 맞춰져 있는 거거든요.
와, 아, 그래서 이게 깎여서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.
네.
음.
예, 예, 예.
화약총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환율에 따라 달라요. 이게 외국에서 이제 수입을 해오는 거기 때문에 환율에 따라 다른데 보통 한 200만 원 한 중반 정도 합니다.
음. 아, 국산인, 예. 음. 아, 그럼,
그리고 이 총을 한번 사면은 실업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길어야 한 4년, 3년, 2, 3년에 한 번씩 가는 것 같아요.
네.
이제 부품들도 중간중간 갈아야 되고 이 부품들도 하나하나 가격이 되게 세고요.
아, 3년에 한 번씩. 그리고,
네.
음.
총 자체는 이제 200만 원 중반 정도.
고장이 나면 누가 수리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?
네, 그 한국에 이제 이런 거를 다루시는 네, 고쳐주시는 기술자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팀마다 각 팀의 코치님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다 해주시죠, 컨트롤을.
음. 전문적으로 해주시는. 음, 음. 일종의 좀 약간 좀 경정비 정도는 이제 자체적으로 하고 조금 이제 좀 문제가 좀 커 보인다 이럴 때는 좀 갔다 오고.
예. <laughs> 좀 크다. 예, 가서 네.
그럼 사격은 그 김 선수는 사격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?
저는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첫 시합을 나갔고요. 중학교 1학년 한 가을쯤부터 권총했던 것 같아요.
아, 2학년 때.
가을, 겨울 그쯤?
어, 사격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좀 있을까요? 뭐 매료됐다던가 뭐 매력이라던가 아니면 네.
아니요.
네.
보통 이제 많은 사격 선수들이 이 루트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.
음, 음,
제가 입학했던 중학교에 뭐 야구부, 축구부, 뭐 유도부 이런 것처럼 사격부가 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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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학교 운동부가. 그래서 체육 시간에 총을 이제 그걸 수행평가식으로 이렇게 좀 넣어서 총을 한 번씩 다 쏘게 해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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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 중에 점수가 좀 괜찮은 친구들이 이제 사격 코치님이 너 이따가 좀 더 쏘고 싶으면은 사격장으로 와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더 쏴보고 그게 재밌으면 이제 한 달 정도를 계속 좀 쏘게 해요.
음,
학교 끝나고 와서.
음, 음,
그러고 한 달 정도 기간을 보고 아 얘가 정말 좀 괜찮다 쏴도 될 것 같다 하면은 이제 코치님이 부모님 모시고 한번 와라.
음, 음, 음,
전화번호 좀 남겨놔라.
상담을 해서.
이렇게 해서 이제 부모님이랑 상담을 거치고 시작을 하게 되죠.
음.
보통은 다 이런 루트예요.
그럼 실제로 그럼 뭐 수행 평가라든가 그렇게 처음으로 쏘게 됐을 때 굉장히 점수가 좋으셨나 보네요.
어, 그때 처음 시작할 때는 권총으로 시작한 게 아니고 소총이라고 더 긴 총이 있어요.
상대적으로 다른 친구들보다. 네. 네. 긴 거. 네.
네, 그걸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잘 쏜다고 네, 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.
음. 그럼 또 잘 쏜다고 해서 그래도 본인이 원해야 그 또 프로 들어가는 거잖아요.
그쵸.
근데 저기 김 선수는 하실 때 이거 생각보다 되게 재밌네? 뭐 이렇게 느껴져서 그렇게 하게 됐나요?
이게 사격의 함정인데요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처음에 시작하면 진짜 재밌어요. 네, 진짜 재밌어요.
어.
진짜 너무 재밌어서 어,
음. 어떤 재미예요? 그 뭐 맞추는 재미? 아니면 그냥 그 쏘는 재미?
그러니까 쏴서 과녁에 정가운데 조그맣게 모이는 그 재미가 있어요.
뭐. 예. 예. 예.
그걸 점점점 탄착을 작게 만들어가는.
아. 음.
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내가 스스로 쏘다 보면 요령도 생기고 이제 막 그런 좀 왜 서든어택도 처음 시작하면은 사람 못 죽이는데 자꾸 죽이다 보면 점점 재밌잖아요.
음. 네. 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. 인프라는 어느 정도 돼요?
선수층이 막 엄청 두껍진 않아요.
음, 음,
실업팀으로 실제 올라오는 선수들이 학생 선수들은 되게 많은데요.
음, 음,
이제 그 학생들이 계속 중학교에서 고등학교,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졸업하면은 처음 시작했던 중학교 인원의 반도 안 남습니다.
네, 네. 어, 그러면은 나머지 반은 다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?
다 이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보통은 많이 이제 사격을 하는 학교로 가는데 이제 고등학교에서 많이 나뉘죠.
음, 음, 음,
그냥 다시 공부를 돌아갈 것이냐 아니면 사격을 계속해서 사격부가 있는 대학교로 진학을 할 것이냐.
공부를 하시는 분도 있고, 음, 음,
근데 사격부가 이제 사격을 하는 대학교로 진학하기도 되게 어렵고 이제 1년에 몇 명 안 뽑기 때문에 엄청나죠.
음, 음. 경쟁도 엄청 심하겠네요.
네. 이제 그렇게 해서 대학교를 사격으로 못 가는 친구들은 입시체육.
음, 음, 체육 쪽, 체육 관련 학과로.
그래서 이제 그냥 체육과로 진학을 하거나, 네. 아니면 완전 그냥 공부로 틀어버리거나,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반도 안 남고요.
음.
제가 보기엔 한 4분의 1이나 5분의 1 정도 남지 않나.
그러니까 이미 사실상 이 사격 선수라는, 그러니까 사격 국가대표라는 어떤 이 자격을 갖는 것 자체가 이미 굉장히 험난한 과정이네요, 굉장히.
국가대표도 되게 적고요.
네.
아, 한 종목당 많아야 5명 뽑으니까.
와,
네. 이제 일단 실업팀에 올라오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어려워요.
이 어렵고.
이걸 하면서 뭔가 좀 제 스스로와 많이 친해지고, 왜냐면 사격이 개인 종목이잖아요.
음, 네.
저 혼자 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 혼자 저와 되게 많이 친해져야 되고 저를 잘 알고 있어야 시합 때 당황스러운 순간이라던가 이제 그럴 때 잘 제가 멘탈을 케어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좀 좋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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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특별한 좀 멘탈 케어하는 뭐 특유의 방식이 좀 있을까요? 어떤 뭐 김 선수만의 방법이라든가?
음, 좀 저만의 방법 그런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게.
네. 뭐 템플스테이를 갔다 온다든가 <laughs> 아니면은 예, 예, 뭐 예.
아유, 그렇진 않고요. 저는 근데 좀 제가 너무 힘들거나 피곤하면은 좀 이제 전원을 다 끄는 스타일이어서 주말에 집에서 누워 있는다던가.
음, 음, 음.
<laughs>
다 모든 걸 차단하고 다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.
네.
음.
그래서 좀 혼자만의 시간이 많이 필요한 사람이라 저 TV 잘 안 틀어요.
TV도 안 봐요, 그럼요? 아, 그냥 음.
시합 가면은 리모컨 어디인지도 몰라요. 이제 오전에 9시부터 시작해서 11시 반까지 한 2시간 반 정도를 진행을 하는데 그동안 이제 한 타임에 많으면 화약총 같은 경우는 150발, 200발, 보통은 한 100발 정도 쏘고요.
아이고.
네. 그렇게 하고 이제 오후에 점심 먹고 2시부터 다시 4시 반까지 또 2시간 반을 훈련하는데 뭐 종목을 왔다 갔다 하기도 해요. 제가 두 종목을 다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오전에 25m 했으면 오후에 10m를 하는데 10m 같은 경우에도 많으면 100발 정도 쏘고요. 보통 한 시합하는 정도에 한 60발 정도는 거의 채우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이게 매일매일 하다 보면은 이제 어깨에 되게 무리도 많이 가고 팔꿈치도 이제 많이 무리가 가고 그래서 저희는 막 다치고 까지고 부러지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안에서 이제 곪고 연골이 닳고 뭐 힘줄이 좀 뭐 끊어진다던가 이제 그런 속이 곪는 부상이 되게 많아요.
음. 그러니까요. 그렇죠. 누적되잖아요, 피로가. 예. 음. 음. 음.
겉으로 보이지 않는.
음. 아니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오른손 쏘다 왼손 쏘다 그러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?
아, 네, 저희는 편측 운동이죠.
예.
한쪽만 계속 쓰다 보니까 보면 골반 돌아간 사람도 많고 뭐 이쪽 어깨는 이렇게 돼 있고 이쪽 어깨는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렇게 밸런스가 안 맞는 사람들도 많죠.
음. 음. 어.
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저희가 이제 운동 격한 운동이 아니다 보니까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건 아예 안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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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필요하고 대신 막 다른 종목들처럼 무게를 엄청 무겁게 해서 막 이렇게 무게를 치는 게 아니고 작은 무게로 여러 번 많은 세트를 진행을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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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러니까 좀 몸에 좀 밸런스를 맞추는 이제 그런 운동 위주로 좀 하시겠네요.
네네.
멀리 있는 걸 좀 맞추고 싶다든가. 아, 저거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뭐 이러든가.
아, 저 보통은 총게임 같은 거 잘하냐 이런 얘기 많이 물어보는데 그 직업병이라면 직업병인데 저희는 이걸 조준을 해서 정확하게 맞추잖아요.
예. 예. 네. 그거 그러니까 그것도 있다가 예. 음. 음. 네.
자꾸 그 게임 하면서 맞출라 그래요. 조준을 하려 그래.
<laughs> 아, 그러니까 그것도 원래 사실 어떻게 보면은 순간적으로 난사를 해야 되는데 빨리빨리 난사를 해줘야 되는데 정확하게 맞춰서 정확하게 맞춰서 헤드샷을 하려고 한다거나 뭐 이렇게.
그러니까 지나가는 걸 얼른 쏴야 되는데 네, 그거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럼 네, 그래서 제가 먼저 죽습니다.
아, 실제로도 그 많이 즐겨 하세요?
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배그라던가 서든어택이라던가 많이 했었는데 뭐 항상 8등 서든어택 하면 맨 밑에 뭐 한 3kill 14대.
예, 예, 예.
네.
이제 확실히 게임은 게임이다.
네, 게임은 게임이다.
어, 확실히.
놀이동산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쏘는 거 있잖아요.
아, 네네, 인형
그런 거, 예.
어,
맞추기 막 그런 거 잘하는 사람들은 잘하고요.
어.
그것도 못한 사격 선수들은 못합니다.
그래요?
네. 근데 저는 그래도 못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
음. 굉장히 사장님들이 싫어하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.
네. 사격 선수라고 저는 웬만하면 자주 소개를 안 해요. 왜냐하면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군대 얘기를 하시고요.
음.
<laughs>
에휴, 진짜.
여성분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기 때문에 웬만하면 직업에 대해서는 얘기를 잘 안 하고요.
음. 음. 남자들은 약간 좀 그 군대의 그 자부심을 약간 좀 버려야 될 좀 필요가 있다고 좀 봐요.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.
모든 남성분들한테 다 얘기를 하면 항상 다 자기 포상휴가를 나왔다고.
아니 겸손해야 되죠. 근데 예. 그러니까 사격이라는 단어만 나오면 그냥 아 저는 되게 못했거든요. 저는 참고로 되게 못 쐈어요. 저는 그렇게 어렵더라고. 그렇게 어려웠었는데 근데 그렇게 자부심 느끼시는 분들이 많죠.
아, 생각났다. 저 어떻게 알게 된 경찰분이 있는데 그 경찰분이 진급 시험을 할 때 사격 시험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.
저한테 사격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냐. 자기가 그것 때문에 예, 진짜 진지하게 자기가 그것 때문에 진급이 좀 어렵다.
아 진지하게 진짜 진급 때문에
너무 못 쏴서 예, 예, 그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
아, 스트레스 받으셨나 보네. 그 알려주셨어요? 뭔가 뭐 호흡을 이렇게 가다듬고 뭐 이렇게.
근데 알려드리기는 했는데 사실 이 경기용총과 그분들이 쏘는 리볼버 뭐 그런 총들은 좀 다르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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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럼 꼭 진급하셨었어야 되는데 아니, 사격 선수까지 찾아가서 그렇게 물어볼 정도면 진짜 간절하지 않았나.
<laughs> 네, 아.